안녕하십니까. 화학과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 이유진입니다. 오늘 2028 개정 수능 준비반이라는 제목으로 개정된 통합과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어머님들께서 예비 고1 이제 준비하시면서 여름방학 동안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특히나 이 수능에 화학1이나 화학2와 같은 그런 1, 2 선택 과목들이 사라지고 통합과학으로 수능을 대신 이제 진행하겠다고 하는 내용이 발표된 이후로 굉장히 불안감에 휩싸이셔가지고 무엇을 먼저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준비가 되는지, 그리고 이 통합과학만으로 실질적으로 대학을 갈 때 변별이 제대로 이루어질지도 굉장히 잘 모르겠다, 너무나 두렵다라고 하시는 말씀들이 많이 있으셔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 귀한 여름방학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과학교육과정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체적인 체계는 그게 바뀐 게 없는데요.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좀 약간 아주 아주 섬세하게 좀 바뀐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먼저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통합과학은 그대로 과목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통합과학이 9등급 상대평가에서 5등급 상대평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대평가와 함께 절대평가도 병기하는, 그러니까 함께 기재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요. 이게 인구수가 줄어들고 학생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동안 9등급 평가를 하는 것도 굉장히 무리가 있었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보인고나 잠실여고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가 그래도 좀 300명대로 좀 있어 주니까 1등급에 포함된 학생 수가 한 14명, 12명 정도 그렇게 잡히게 돼서 어느 정도는 이게 좀 해볼 만한 그런 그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실 수 있었는데, 이게 일부 국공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학년에 그 인원수가 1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뭐 3명, 4명으로 1등급 인원수가 잡히게 되면 처음부터 너무 힘든 싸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실성을 고려해서 5등급 상대평가로 전환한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ABCDE 5단계 평가로 절대평가를 같이 병기하는데, 약간 이런 것들을 평가 도구로서 이게 정말로 너무 학점 인플레를 주고 있는 건 아닌지를 좀 감시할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등급과 절대평가를, 그러니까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함께 병기해서 평가 도구의 어떤 <clears throat> 신뢰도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는 방향으로 개정을 하셨는데, 예, 일단 어떻게 진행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에는 좋은 방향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에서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게 옛날에는, 그러니까 올해까지도, 그러니까 화학 1과 화학 2가 아직도, 그러니까 물화생지 1, 2가 아직도 수능 과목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화학, 이제 화학 1, 물리 1 하는 식으로 1 과목, 뭐 화학 2, 물리 2 하는 식으로 2 과목 이렇게 명칭이 1, 2 과목으로 얘기가 됐었었지만 이제는 일반 선택, 진로 선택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화학 1은 화학, 그 다음에 화학 2라고 이제 받아들여졌던 그 내용들을 세분화시켜서 마치 무슨 대학의 그 선택 과목, 교양, 그러니까 전공 선택 과목처럼, 그러니까 물리학에서 하는 무슨 전공 선택이나 아니면은 화학에서 하는 전공 선택 과목처럼 그렇게 과목명으로 <clears throat> 단원명을 좀 사용해서 굉장히 세분화된 공부로 깊이 있게 공부를 시킬 것 같은 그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평가는 9등급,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은 9등급 상대평가를 했고 진로 선택 과목은 5단계 절대평가를 했는데요. 이제 그 일반 선택이나 진로 선택이 수능을 보지 않으면서 5단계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같이 병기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 과목들은 이제 수능에서는 보지 않을 과목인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학교에서 이수하는 이 과목들의 학점이 결국 내가 대학에 갈 때 사용되는 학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목의 그 평가 도구도 굉장히 좀 철저하게 관리가 되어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과목을 선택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한 학생들의 선택까지도 그 대학에 가는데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화학과를 갈 학생인데 뭐 예를 들어서 화학 반응의 세계라든가 물질과 에너지 이런 과목 선택을 안 했다? 그러면 입학사정관이나 교수님이 궁금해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화학과를 올 건데 이런 과목을 하나도 이수를 안 했어? 떨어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과목의 선택까지 책임을 묻겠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어쨌든 이 선택 과목에 있어서는 학교 교육과정이 굉장히 강화되고 평가 도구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야 되는 문제가 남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능은 통합과학으로 본다라는 점, 그리고 통합과학은 9등급으로 수능은 진행됩니다. 예, 수능은 9등급으로 진행되고 학교 시험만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상대평가가 절대평가와 함께 진행된다라는 점. 그러면 이 9등급 평가가 5등급 평가로 바뀌었을 때 어떤 점이 좀 달라질 것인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가 이 등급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거잖아요. 보시면요. <clears throat> 9등급 상대평가를 했을 때는 1등급이 4%입니다. 그러면은 보인고 기준으로 한 330명 정도 되는 학교에서 14등 정도까지가 1등급이거든요. 그리고 2등급은 11%인데 한 40등 정도까지가 2등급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학생들이 그 몇 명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졌으니까. 그런데 5등급 상대평가를 하면서 1등급의 극간 안에 예전에 2등급에 들어가 있었던 학생까지 다 1등급으로 넣어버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그게 계속 받아들여왔던, 그러니까 암암리에 받아들여왔던 점이 뭐냐면요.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 그 면접 보는 전형 같은 경우에 학교장 추천 전형 말고 이제 면접을 주로 보게 되는 그런 전형, 논술 대신에 면접을 보는 그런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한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2점대 정도 학생들도 면접을 잘 봤을 경우에 합격 사례가 없진 않았으니까요. 실제적으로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학교들, 그러니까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교라고 하면은 그 학생들이 면접만 잘 본다라고 하면 어쨌든 1등급이 아니어도 2등급도 의미로운 등급이라고 봐준 거죠, 대학에서. 해서 그런 걸 감안하면 어차피 1, 2등급 안에 있는 학생들이 다 비슷비슷한 수준의 지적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1등급 안에다가 그 친구들을 다 넣어서 평가하는 것이 어쩌면 현실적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해서 5등급 상대평가가 됐다라는 것은 너무 1등급 싸움에 지쳐가지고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너무 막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을 어느 정도 좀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정 수능 통과에서는요, 이 내용이 조금 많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바뀌지는 않았는데 좀 바뀐 내용이라고 하면요. 보통 지금 이제 예비고일을 준비하시는 어머님들께서는 예를 들어서 물리원이나 화학원을 미리 공부를 하고, 그리고 통합과학은 그 물리원이나 화학원이 약간 감싸 안는, 그래서 물원, 화원을 미리 공부를 하면 통합과학의 물리, 화학 파트는 좀 같이 동시에 해결되는 그런 식의 어떤 공부 선행 과정을 좀 학생들에게 넣어주시고 그렇게 공부를 시켜주셨잖아요. 그게 맞고요. 그런데 이제 바뀐 교육과정에서 물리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물리의 큰 두 축이 역학하고 전자기학인데 통합과학의 역학하고 전자기학이 그대로 살아있고, 그리고 물리에서도 역학하고 전자기학을 그대로 계속 가르치고 있으니까 물리학을 배우면서 통합과학의 물리 파트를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개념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문제는 화학입니다. 제가 이제 화학 선생인데 화학을 좀 유심히 살펴본 결과 통합과학의 화학 파트에서 가르치는 내용을 화학이라고 하는, 지금 이제 화원이라고 받아들여지는 그 화학, 거기에서 안 가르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주기율표나 아니면은 원소기호 암기 같은 것들은 화학원을 가르치면서도 가르쳤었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 원소기호 같은 거 모르고 주기율표 같은 거 하나도 못 외우고 온 친구들도 그 화학원을 선행을 시키면서 그거를 가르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왜 교과서에 그게 내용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clears throat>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그 부분이 싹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화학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원소기호 외우고 주기율표 배우고 화학결합의 기본을 배울 수 있는 단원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수업을 할 때 친구들이 화학을 들으러 와가지고 저 주기율표를 못 외웠어요 하면은 외우게 할 수는 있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그것들을 반영해서 통합과학 화학 파트처럼 가르칠 수는 있는데, 문제는 그러면 화학에 새로 들어오게 되는 새 단원, 화학 평형이라고 하는 단원이 있거든요. 그 단원을 가르칠 시간을 이제 갉아먹게 되는 거죠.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잠깐 보실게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통합과학의 구성 내용이 주기율표, 화학결합, 산화환원, 중화반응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그대로 화학원에서 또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화학원을 배우면서 이 내용을 같이 넣어가지고 가르치면 됐어요. 따라서 화학원을 선행을 했다? 그러면 통과의 화학 파트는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미 화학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통합과학 내용으로 그대로 살아있고, 그리고 화학의 내용에 그 내용이 빠졌습니다. 지금 통합과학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의 일부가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주기율표를 외울 시간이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화학에 공부하러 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뭐 주기율표 암기시키고 그다음에 화학결합이 뭔지 설명하고 하는 시간으로 시간이 이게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새로 들어온 평형상수, 평형의 이동 이런 파트를 가르칠 시간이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해서 이제 화학 같은 경우에는 통합과학을 좀 먼저 하고 그리고 화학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지금 3학년 이제 예비 고1이잖아요. 근데 1학년 때나 2학년 때 화원, 바뀌기 전 교육과정에 화원을 한번 돌렸다. 그러면은 이 내용에 요 평형상수나 평형의 이동, 이게 이제 화학2에서 내려온 내용이거든요. 요거 더 보강하러 그냥 바로 들어와도 되는 거죠. 근데 여태까지 과학을 한 번도 손을 못 댔다. 그러면 통합과학부터 먼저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리 파트 빼고 그다음 뭐 화생지부터 통합과학으로 차근하게 돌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함부로 성급하게 일반화를 할 수가 없는 게 또 학생들마다 개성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자신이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 그 부분을 채워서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물론 있을 거거든요. 해서 그런 친구들의 개성과 어떤 특징들을 잘 살려가지고 어머님들께서 통과를 차곡차곡 해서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물화생지라고 하는 그 선택 과목들을 먼저 돌려서 어떤 시너지를 역으로, 그러니까 통과에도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조율을 하실 건지는 좀 학생들의 상태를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가르쳤던 친구들의 특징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요 handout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제가 넣어놨는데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아이가 통합과학부터 먼저 차곡차곡 해야 되는 성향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통합과학과 함께 물화생지를 돌리거나 아니면 물화생지를 먼저 돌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한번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어디서 따오거나 뭐 심리학자의 어떤 심리학을 하시는 분들이 뭐 심리 테스트 뭐 이런 걸로 만들어진 거를 실은 게 아니고요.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을 가르치면서 이 친구가 이 친구는 화학에 먼저 왔는데 통합과학부터 먼저 배웠으면 좋을 뻔했다라고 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친구들 이렇게 정리한 거고, 굉장히 통합과학반에서 지겨워가지고 막 진짜 몸을 막 비틀고 있고 정말 공격적으로 문제를 푸는 걸 좋아하거나 굉장히 게임처럼 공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의 성향을 갖고 있는 그런 친구들의 디테일한 그런 내용들을 여기에다가 좀 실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선택하시는데 뭘 공부를 먼저 시키실지 선택하시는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학생들의 성향도 문제지만 공부 방식이 제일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요, 중학교 때 시험을 봤던 내용들, 시험 문제들은 정말 순수한 문제들이에요. 이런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를 평가하는 문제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아는 자와 모르는 자를 구분하는. 그런데 고등학교 문제는 이 문제를 맞추는 자와 틀리는 자로 구분해야 돼요. 그래야 변별이 되니까. 하면 그게 그러면 좀 문제가 너무 이상해지지 않을까요 싶은데요. 그것도 그 나름의 교육적 효과가 있는 게 그거를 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꼼꼼하고 완벽하게 공부했는지까지 그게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틀리려면 다 외워야 되고 꼼꼼하게 외워야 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해서 중학교의 그런 안일한 공부 방법으로는 정말 고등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가 어려운 것은 뭐 이게 시대가 변하고 교육과정이 변해도 바뀌지 않는 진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비고일 학생들을 수년간 가르쳐 오는 과정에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중학교 방식의 안일한 공부법을 좀 뜯어 고치는. 근데 그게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그냥 정석대로 시키면 돼요.
안 했으면 하게 하고 안 한 거를 그냥 놔두면 안 되고 해서 보내고 뭐 이런 아주 기본기에 충실한 공부를 시키는 것이 그냥 중학교의 안일한 공부랑 이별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되게 어려워요. 어머님들도 어려우시죠? 그죠? 학생들이 뭘 안 해갖고 오면요, 다음에 하겠다는 말을 잘하고요. 그 다음에 집에 가서 해갖고 오겠다는 말을 잘하고, 그 다음에 좀 이거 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 라는 말을 잘하는데요. 단 하나도 이루지 못합니다. 안 해갖고 와요. 그리고 집에 일단 보내면 끝이에요. 갖고 가서 안 갖고 와요. 안 갖고 왔어요 하면 끝나는 거예요. 제가 집에 쫓아가서 그거를 찾아갖고 올 수는 없잖아요. 해서 갖고 와서 안에 있는 것을 보는 즉시 그거를 거기서 해결을 하고 끝장을 보고 보내야지, 이거를 그래 해갖고 와 라고 보내는 순간 그 부분은 그냥 구멍이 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뜯어 고치는 게 상당히 예비 고1 학생들한테 필요한 건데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중학교 때 너무 자유스럽게 공부를 했던 친구들, 그래서 그런 공부 방식으로 성적이 나왔던 친구들은 더더군다나 이게 안 먹힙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언제 그게 먹히냐면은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보고 시험을 좀 망해야 정신을 차립니다. 근데 고등학교는 시험 한 번 한 번이 입시이기 때문에 그때 망하면 안 돼요. 그거를 안 망하게 하려고 지금 어머님들께서 애쓰고 계신 거잖아요. 해서 공부하는 지금 예비고일 과정 중에 그 버릇을 다 뜯어 고치는 그런 공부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선생님들이 하는 것들이나 다 똑같아요. 뭐 개념 잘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암기시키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달라지는 거죠. 이거를 암기를 시키는 것까지는 좋은데 암기를 어느 수준까지 시킬 거냐. 자, 외워, 이거 외워야 돼 하면서 말하고 넘어갈 거냐, 외우고 못 외우면 집에 안 보낼 거냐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집에 안 보내야 돼요. 다 외울 때까지 집에 못 가는 거예요. 그러면 미친 듯이 외웁니다. 일단 우리 중학생들은, 고등학생들은 좀 안 먹혀요. 고등학생들은 집에 너무 안 가봐서 집에 못 간다고 그러면 좋다고 그래요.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니까 좋다고 그러는데 중학생들은 일단 집에 늦게 가면 너무 싫어합니다. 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미친 듯이 외웁니다. 정말 암기하는 기계처럼 외웁니다. 정말 그렇게 잘 외우는지 몰랐어요. 어쨌든 외워서 확인하고 확인한 것을 그대로 도장까지 찍어가지고 부모님들께 보낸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면 정말 너무너무 잘 외웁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에 외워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제가 해야 될 일이고요. 두 번째, 문제를 제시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오답 확인란이 있어요.
채점을 해가지고 요 채점한 것을 점수를 몇 분의 몇 50개 정도 요거 구성을 하는데요. 50개 중에 몇 개 맞았는지 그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오답하라고 한 다음에 오답이 끝나면 오답 완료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 부모님께 피드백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여기 이 도장을 못 받으면은 집에 못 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친구들이 그 도장을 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이제 노력을 합니다. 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학도 바뀐 교육과정 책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화학도 방법이 똑같습니다. 보면은 50개의 문제를 구성한 다음에 몇 개, 몇 개 분의 50개 중에 몇 개 맞았는지 기재해서 여기 오답 완료 확인에다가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 완료가 돼야 그래야 집에 가는 그런 방식의 공부를 매주 매번 시켜주면은 거의 처음에 한 1, 2, 3주는 되게 힘들어해요. 그리고 너무 빡세다 그러고 많이 도망갑니다. 많이 오는데요. 그만큼 또 많이 도망갑니다. 그런데 도망가는 친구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끝까지 저를 믿고 이 학원에서 이거를 마무리를 짓고자 하는 불굴의 우리 고1 학생들, 예비 고1 학생들을 위해서 이 작업은 마지막까지 계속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뭐 개념 정리나 문제풀이 뭐 이런 부분들은 다 다른 학원이나 어느 학원에서 하는 거나 똑같고요. 주간 테스트도 보는데요. 주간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전 시간에 배웠던 문제 10문제 정도 구성해가지고 거기서 틀린 문항이 있다라고 하면 재시험을 봅니다. 예를 들면요. 요거 1번 문제를 틀리면 1번 문제랑 똑같이 생긴 쌍둥이 문제를 제시해서 요 1번 문제를 두 번 다시 틀리지 않도록 리뷰를 그 자리에서 시켜서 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주간 테스트 결과 내용을 이렇게 채점을 해가지고 부모님께 오늘 어떤 어떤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는 어땠는데요. 점수가 뭐 난이도는 어땠고 뭐 이런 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그날의 수업 내용을 압축해서 이렇게 피드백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마지막까지 계속 그거를 루틴으로 삼아서 끌고 갈 수 있는 거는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학생이 제일 힘들죠. 힘들어하는 학생을 끌고 가는 것도 힘들죠. 해서 잘 달래서 친구들이 지치지 않게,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 과정 중에 재미를 느끼게 할 수 있게끔 규칙을 잘 세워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가 좀 순조롭게 진행되고 공부가 되면은 뭔가 조금 잘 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고1 수업을, 예비 고1이죠. 예비 고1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거예요. 뭐냐면요, 마지막까지 집에 못 가요. 다 고칠 때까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여기 점수를 썼고요. 오답 완료 도장을 못 받으면 집에 못 갑니다. 그래서 요 오답 완료 도장이 문자로 도착하면 그때 친구들을 데리러 오셔야 됩니다. 너무 아래서 많이 기다리시게 돼요. 근데 친구들이 이거를요, 한 2주, 3주 정도 해보니까 완전히 정말 빨리 고치고요. 그 다음에 정말 집중해서 고치고, 그리고 집에 갈 때 자기가 도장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laughs> 저한테 보여준, 선생님 다 했어요. 보여주고 그렇게 가는 모습들이 너무 귀엽고 너무 대견합니다. 해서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총 16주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통합과학도 16주차, 화학도 16주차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2시부터 5시까지는 화학이 진행되고요. 통과는 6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진행되는데 두 개를 동시에 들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통과 6시 반에 하는 거를 우선 듣고 그 다음에 16주가 끝나면 11월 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기말고사 시즌 끝나고 나서 화학을 다시 또 16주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해서 16주 통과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16주 화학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 동시에 같이 진행하시면 남은 11월 달에 16주는 물리나 아니면은 뭐 지학이라든가 생명 같은 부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겠네요. 해서 그런 스케줄은 어머님들께서 좀 잘 보셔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감안하셔서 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7월 20일 토요일 날 개강합니다. 네, 개강하고요. 네, 개정된 내용으로 개강할 거고요. 네, 준비가 지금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머님들께서 내용은 다른 학원에서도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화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죠. 저보다 우수하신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다만 포커스를 어디에 맞출 거냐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께서 느끼셨듯이 관리에 집중하고 있죠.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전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리만 잘 된다면 공부는 그냥 굴러갈 수 있어요. 해서 저를 다원교육 전문 보육 강사라고 예비 고2를 가르치는 장면에서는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을요, 굉장히 잘 보살피고 그 친구들이 이 내용들, 어려운 내용들이잖아요. 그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자기 것으로 잘 소화할 수 있으려면은 심리적으로도 이제 용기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칭찬 많이 해주고 또 숙제 안 해오면은 친구들이 잘 할 수 있도록 독려해서 마음에 상처 입지 않도록 그렇게 잘 친구들 데리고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님종 짱이심, 제가 친구들한테 제일 잘 쓰는 말이에요.
이것도 할 줄 알아. 와, 이거 진짜 와, 짱이네. 이런 말을 제가 잘합니다. 해서 이렇게 칭찬하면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로 잘 길러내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지금 제가 변화된 입시까지 말씀드리느라고 좀 시간이 길어지셨는데요. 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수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화학 통합과학 강사 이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